코로나 시대를 직면하고 있는 요즘 자택에서 PC나 스마트폰의 사용 시간이 급증하면서 나이를 불문하고 안과를 찾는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정근안과병원이 이에 대한 치료법을 설명하고 나섰습니다.
네, 40대 이후 주로 노안 증상으로 많이 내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노안이란 카메라의 렌즈에 해당되는 수정체가 탄력을 잃으면서 나타나는 증상이 되는데요. 주된 증상으로는 가까운 곳이 갑자기 보이지 않거나 먼 곳과 가까운 곳 사이의 초점 전환이 느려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내원하신 환자분들 중에서는 백내장 진단까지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백내장은 카메라의 렌즈에 해당되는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발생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주된 증상으로는 시야가 침침해지고 뿌옇게 보이는 증상이 되며 때론 색감이 떨어지거나 빛번짐, 빛에 대한 민감도가 증가하고 야간 시력도 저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백내장은 가장 확실한 방법은 수술적 방법이 되겠습니다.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은 수술을 통해서 시력을 회복할 수가 있는데요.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먼저 각막을 절개를 한 뒤 수정체 낭 원형을 만들고 초음파 기계를 이용하여 백내장을 제거하고 그 뒤 남은 수정체 낭에 인공 수정체를 넣으면서 수술을 마무리하게 되겠습니다. 저희 정근안과병원에서는 첨단 의료 장비와 숙련된 전문의, 백내장 전문의들이 수술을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정체 핵의 경화로 수정체의 굴절률이 증가하면서 근시 상태가 되므로 근거리가 이전보다 잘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 잘 안 보이던 신문이나 글씨가 갑자기 잘 보이게 되어 시력이 좋아졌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백내장으로 인한 증상으로 의심해 보아야 한다고 전문의는 덧붙였습니다.